안녕하세요. 등산을 <laughs> 가야 하기 때문에 약간 체력에 있어서 어떻게 될지 걱정이긴 합니다. 음.
식사권, 남산 케이블카 오 인 왕복 이용권 넘어가고 있네요. 자, 행사장에 도착하신 우리 달리기 여러분, 아, 좌우, 예. 숨어서 앞쪽으로 이제 어, 좀 가시면은 아모스 부스에 예, 오늘 천이오 어, 브이로그 어, 당황하지 않도록 어, 나가려는데 몸에 신호
어, 귀여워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대회를 진행을 빨간 풍선에 페이스메이커가 있습니다. 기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으악, 으악. 씨, 양말 다 젖었다. 아, 씨.
천천히 가시고, 예. 팔 등에 지금 팔 등. 좀만 더 빨리 가세요.
아, 초코파이가 있었는데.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으악, 거의 팔 킬로미터. 으악.
이백 미터.
어, 본 행사를 오후 세 시부터 영등포역 뒤쪽에 세 시 오후에 시간 되신 분들은 오후 세 시에 영등포역 뒤쪽 로비에 보고하시면 어, 많은 어, 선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등포 뒤쪽에서 제 후원을 안내드리지
탄산수. 그냥 물을 주지?
오해하지 마시고요. 백수로 들어와 계신 여러분들 오후 세 시부터.
아, 으아, 아.
아, 선생님, 유- 거기 아니고 유턴하셔야 돼요.
어우라.
그래야지만이 그 다음에 다음 날 더 좋아지는 현상을 얻겠죠. 그래서 선수들을
어, 너구리 인형 되게 귀엽네요.
아, <laughs> 뽑기로 뽑았어요.
아, 뽑기 뽑으셨나요?
네.
근데 그 누구도 이런
뭐 주면 안 되지.
얼마나 다녔어요?
야, 오늘 이겨라.
나왔네.
이 이거 하나씩 깨서 날계란. 네, 등산하고 밥 먹고 집에 왔고요. 씻고 정리하니까 저녁 여덟 시입니다. 일단 오전과 오후를 운동으로 꽉꽉 채운 그 느낌은 발바닥을 그 돈가스 망치로 존나 세게 막 때린 <laughs> 그런 기운이 납니다. 발바닥에. 그래도 언제 이런 운동 해보겠나. 다음에 하라고 하면 글쎄 안 한다는 소리가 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은근 십 킬로미터 뛰는 것도 그냥 그런 대로 이제 적응이 되어가가지고 십 킬로미터를 뛰는 코스가 필이 많은 곳이 아니라면 그냥 저는 이런 식으로 하루를 그냥 운동으로 싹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애초에 등산도 굉장히 그 초보자 배려해서 천천히 올라가 주셨던 거라 그래서 더 할만했던 것 같기도 해요. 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laughs> 근데 너무 재밌어. 아, 나이 앞자리 수가 바뀌기 전에 이런 운동도 해보네. 재밌네요. 체력을 더 길러서 나중에는 더 멀리 있는 곳 들고, 아유, 모기 새끼가, 씨. 나중에 또 체력을 더 키워서 나중에 더 멀리 높이 가는 그런 운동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체력 그지 새끼가 <laughs> 하루에 운동 두 탕 뛰고 온 브이로그 끝. 안녕.